귀멸의칼날 테마파크부터 귀멸의칼날 실제 신사까지 저는 지금부터 무한성 개봉기념 일본 귀멸의칼날 성지순례를 다닐 겁니다. 먼저 처음에 가볼 곳은 후쿠오카 다자이후시에 있는 카마도 신사입니다. 귀칼 짬 좀 있으신 분들은 눈치채셨겠지만 카마도 탄지로 할 때 그 카마도 신사입니다. 카마도랑 이름이 똑같다 해서 유명해진 신사인데요. 이미 많은 귀칼 현지 팬들이 성지순례했습니다. 탄지로, 교메이, 렌고쿠, 오바나이 커플. 이거는 유포터블 직원분이 다녀가신 것 같고,
이것도 고퀄인데? 한국 사람도 갔다 왔네? 잘 싸웠다. 아, 이 장면.
텐겐.
와.
그 밖에도 그림이 너무 많았는데 이거 보니까 저도 약간 이 마음이 불이 타더라고요. 소시적에 제가 그림학원 3개월 다닌 경력이 있어가지고 한번 한국 힘 보여주고 싶어지더라고요.
아, すいません。これください。 이거 그릴 거거든요, 이거.
자, 이게 소시적 실력이 잘 안 나오네요.
아, 약간 대참사인데? 아, 내 그림 칭찬해 주시네.
근데 여기서 갑자기 옆에 커플이 제 그림을 보더니 따봉을 드는 거예요.
내 그림 칭찬해 주고 가시네. 아, 예, 감사합니다.
자, 이래서 칭찬이 고래를 춤추게 하는구나.
자, 완성했습니다. 여기다 매야겠다. 렌고쿠 형님 편히 쉬소서. 잘 그렸죠?
제가 아까 칭찬받았을 때 너무 짜릿했어가지고 갑자기 현지인분들한테 칭찬 딱 한 번만 더 받고 싶어지더라고요.
목표를 포착했다.
私のこと. <laughs>
오,
韓国 렌고쿠.
오, すごい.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아, 뿌듯하다. 역시 근데 일본 어린이들이 착해가지고 욕을 안 하네. 그냥 보고 나 못 그렸는데요. 솔직하게 말할 수도 있었는데 すごい 해주네. 아, 역시 애들이 착하다.
그 다음에 가는 곳은 기타큐슈에 있는 아루아루시티. 여기에 유포터블 귀멸의 칼날 카페에 왔습니다.
아니, 지금 11시에 바로 왔는데 사람 꽉 찼네.
그래서 기다리는 동안 굿즈 좀 돌아봤는데 인기 있는 캐릭터들은 전부 나간 것 같더라고요.
11시에 오자마자 왔는데 벌써 waiting이 있어가지고 여기서 2시간 기다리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기다리는 동안 옆집에 귀멸의 칼날 굿즈를 팔길래 좀 돌아보고 왔습니다. 역시나 일본 메이저 동네에 벗어난 곳은 레어템도 많고 가격도 좀 싼 편입니다.
위에 게 13,000원이고 아래 게 7,000원이니까 합쳐가지고 20,000원?
자, 그리고 2시간 기다려서 카페 입장.
Movie ticket.
Movie ticket. 아, no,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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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No. Sorry.
렌고쿠, no 렌고쿠? No 렌. 아, 교환. <laughs> 아, 기유도 아카자도 무이치로 ください。
Yeah, sorry. もう一度。
これとお願いします. 영화 티켓이 있는 사람만 시킬 수 있다 해가지고.
Present.
아, 오케이.
Tanjiro, coaster.
아하. 기유랑 탄지로.
이게 아카자 홍차고 이게 기유 사과 주스, 이게 무이치로 롤케이크입니다.
기유상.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그리고 이게 교메이 팥빙수. 먼저 기우 사과 주스 맛이 폴라포에 물을 좀 타가지고 녹인 맛.
이게 그리고 아카자 홍차.
이거는 시원하게 배가 뚫리는 맛.
농담입니다. 이게 교메이 생일로 해가지고
자, 이번에는 8월 23일 교메이 생일 기념 팥빙수 먹어봤고요. 자, 이거는 8월 8일 무이치로 생일 기념 롤케이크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생일 기념으로 만들어진. 아니, 포도에서 왜 비린 맛이 나지?
무이치로 롤케이크를 먹으면서 충격적인 사실을 하나 알게 됐는데,
야, 무이치로 이거 민트 초코인데?
무이치로 이거 민초단이었습니다. 총 다 해서 35,000원이었고, 그리고 가는 길에 8월 교메이랑 무이치로 생일 축하 기념을 하더라고요.
왼쪽이 교메이가 8월 23일 날이 생일이라고, 오른쪽이 무이치로가 8월 8일 생일이라고.
무이치로가 인기가 좀 많더라고요.
무이치로 인기 많네.
저는 반골 기질이 살짝 나와가지고 교메이 생일 축하를 하기로 했습니다.
교메이 형님 생일 축하드립니다.
제가 한국 대표로 생일 축하드리고 왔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은 베푸시에 있는 하치만 카마도 신사입니다. 귀멸의 칼날 탄생 배경이 된 신사입니다. 카마도 마을 사람들이 오니에 잡아먹혀가지고 그걸 막기 위해 만들어진 신사라고 합니다. 이게 다 악마가 만든 계단이에요. 계단이 많은 이유도 이 하치만이란 사람이 악마하고 쇼부를 쳐가지고 만들어진 계단이라고 하는데요. 뭐냐면은 악마가 자꾸 마을 사람들을 먹으니까 이 하치만이란 사람이 야마가 돈 거예요. 그래서 악마한테 가가지고 만약에 악마 네가 하룻밤 만에 계단을 100개를 만들면 우리 마을 사람 무한으로 즐겨도 된다. 어? 인간 무제한 이용권 준다고 했는데 대신에 계단 100개 만들지 못하면은 악마 너 모가지 돼. 뭐 이런 식으로 둘이 약속을 해가지고 밤 동안 내내 악마가 계단을 만들기 시작했는데 계단 99개째 동이 트기 시작했대요. 그러니까 그 무한열차의 아카자 마냥 악마가 그냥 이 빤스런을 친 거예요. 그 뒤로 악마가 안 나타났다고 합니다. 아, 이거 이 장난으로 말하는 것 같은데 이게 진짜예요. 진짜 이게 카마도 신사 전설입니다.
여기입니다. 와, 경치 봐라. 귀멸의 칼날의 성지라고 불리는 하치만 카마도 신사. 와, 사람들 많이 왔다. 와, 그림 봐. 개잘 그렸어. 기부치지 무잔. 우와. 와, 렌고쿠 그린 거 봐. 렌고쿠 형님. 렌고쿠가 인기가 엄청 많다. 와. 우와. 번개의 호로. 이것도 센스 있다. 아, 나도 오늘 좀 그리고 싶은데 한번 그려보자. 아, ここで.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자, 이번에 렌고쿠 한번 제대로 그려보자.
이번에 딱 이렇게 그릴 거거든?
<laughs> 좋다. 야, 왜 첫 번째보다 더 못 그려졌지? 잠깐 타임. 잠깐 타임.
자, 그림 바꾸겠습니다. 잠깐만. 아, 야야야. 아, 이거 했어야 됐네. 다시 그릴게요. 죄송합니다. 야, 작품 하나 나왔다. 이 정도면. 좋죠? 예. 좀 어떻습니까? 어떻게 좀 비슷합니까? 자, 어디 보자.
목표를 포착했다.
마침 또 그림 평가를 받고 싶은데
아, my 렌고쿠. <laughs> 왜? 아, 大好き. 아, 렌고쿠 大好き. 아, me too. 大好き. <laughs> Favorite.
자, 정말 좋은 소통이었습니다.
자, 이거 한번 그러면은 달아볼까? 렌고쿠. 여기도 한번 걸어보자. 아, 렌고쿠 형님. 눈에 들어오죠? 그냥 바로 그냥 딱 보자마자 아, 렌고쿠다. 바로 나오잖아. 아, 감사합니다.
그리고 가는 길에 후쿠시마에 있는 거대 바위에 들렸습니다.
아, 이게 바로
이 바위가 또 귀칼 짬이 있는 분들은 바로 아실 텐데
탄지로가 훈련할 때 깬 바위에서 실제로 모티브가 된 바위라고 하거든요. 와, 이거 얼마나 큰 거냐?
사비토! 넘어가겠습니다. 이제 여기가 귀멸의칼날 메인 하이라이트인 니지겐 노모리 귀멸의칼날 나이트워크 공원에 왔습니다.
아, 구름 봐. 탄지로 가방도 있네. 티켓 값이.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Map. 아, map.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I'm from, yeah, 韓国. 예. はい. 감사합니다. 뭔가 입구에서 이런 거를 줬는데 이게 지금 뭔지 한번 볼게요. 이건 열차 티켓 절대 잃어버리지 말라고. 아, 노트구나. 아, 노트. 와, 분위기 봐. 와, 잘했는데?
みんな気をつけてくれ。
와, 잘 해놨다. 와, 소름 돋아. 야, 이거 분위기를 제대로 해놨네. 와. 와, 와. 나온다, 나온다. 와, 미친. 사랑해요.
先へ進もう。
아, 아니, 뽕이 너무 차. 나 눈물 날 것 같은데 이거.
禰豆子を守るんだ。
네스코. <laughs> 뽕 찬다, 뽕 차. 집 가서 귀칼 정주행 다시 해야겠다. 와, 열차 탄다, 열차. 무한 열차. 열차 티켓. Yes, train ticket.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아, 이거 준비 많이 했네.
무한열차에서 내리고 렌고쿠 매드무비 장면이 나오는데 이거는 스크린 촬영이 안 된다고 합니다.
最後に少し話をしよう。
와, 나 눈물 날 것 같다. 렌고쿠상. 와.
どうして禰豆子が。
와, 미쳤다.
蛇の呼吸、五の型、延々長だ。
와. 이거 귀칼 팬이면은 와, 이거 무조건 와야겠다. 여기 클라이막스는 비디오 촬영은 안 된다 해가지고 여기까지. 와, 여기가 하이라이트였거든. 방금 저기가 하이라이트였거든요.
무한성처럼 꾸며진 7개 스크린에서 모든 주들이 무한성에 들어가는 장면을 재현해놨는데 저는 감탄하면서 봤습니다.
진짜 미쳤어. 아니, 연출이 말이 안 돼. <laughs> 너무 재밌어. 오, 불빛을 딱 비치면은 문양 같은 게 생기네. 이 귀칼 뽕이 이게 귀칼 뽕 제대로 맞고 갑니다. 갈 때는 저 셔틀버스를 태워주고 가시네. 귀칼 팬은 진짜 여기 한번 꼭 와보세요. 물론 이제 오는 게 쉽진 않겠지만 히메지 주변에 있는 귀멸의 칼날 파크는 여기까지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